안녕하세요. 불혹의 미스성님입니다. 늦었지만 추석 잘 보내셨나요? 인사가 너무 늦었죠. 제가 요즘 인스타도 유튜브도 아무것도 안 하고 조금 동굴에 갇혀 <laughs> 지냈거든요. 아무래도 명절이다 보니까 <laughs> 좀 엄마 생각도 많이 나고, 그냥 여러 가지 일들로 조금 심적으로 힘든 일이 좀 많았어요. 제가 겉으로는 이제 멀쩡하게 밝게 잘 지내는데 우울증이 있거든요. 이렇게 우울증이란 게 365, 24시간 이렇게 우울한 게 아니라 이렇게 보통 사람들처럼 이렇게 평범하게 잘 지내다가 한 번씩 그런 우울증이라는 동굴 속에 이렇게 갇혀 지내는 건데 이번엔 좀 세게 왔었어요. 엄마가 돌아가신 지 벌써 623일이 됐는데요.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나고, 제가 나이만 많았지 엄마 품속에서 어린애로 자라서 <laughs> 혼자서 뭔가를 할 때마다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뭔가 돌파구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감정 없이 살고 있거든요. 뭘 해도 즐겁지가 않고 행복하지 않고 뭘 하고자 하는 의욕도 없고 이렇게 활력이 없는 거죠. 그냥 하루하루를 의미 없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변할 수 있는 변환의 계기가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만든 게 카페를 개설했어요. 네이버에. 제가 그나마 잘할 수 있고 행복했던 게 글로써 사람들과 소통하며 지냈을 때가 제일 행복했거든요. 그래서 네이버에 카페를 <laughs> 오늘 개설을 했습니다. 얼마나 많은 분들이 가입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한 분이든 아니면 그 이상이든 최선을 다해서 카페 운영해볼까 해요. 그냥 카페 카테고리는 그냥 일상 이야기 주고받는 거예요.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도 공유할 수 있으면 좋고, 그런 일상 친목 카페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이버 카페 검색창에 우일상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데, 우일상은 우리들의 일상 이야기의 준말입니다. 제 머리에서 나온 건데요. <laughs> 뭔가 이펙트 있게 카페명을 짓고 싶었는데 제 메모리에, 제 머리의 한계입니다, 이게. 그리고 인스타 그 카페, 아, 인스타 프로필에 카페 링크 해놓을게요. 이렇게 클릭하시면 바로 오실 수 있도록 해놓겠습니다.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소소한 행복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 제가 지탱할 수 있게끔, 이만큼 올 수 있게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